오늘 하루도 맑음인걸? 정말 감사해. Hello. 야, 셰프 바꿔주세요. 아침 메뉴 뉴욕에서 유학 당시에 먹었던 그 코스를 좀 갖다 주세요. 아, 캐비어는 됐고요. 노멀하게 기본으로 좀 갖다 주시고 따끈하게 해서 갖다 주세요. 네, 셰프님 음식 받았는데 뉴욕에서 사온 거 맞죠? 셰프님 이건 남태평양에서 잡은 거 맞죠? 게맛살 아니고 킹크랩인 거죠? 오케이.
있으니까 불편해?
네, 김 비서님 전데요. 지금 주차장에 내 차 뭐뭐 있어요? 벤틀리, 벤츠, 포르쉐? 그 중에서 가장 빠르게 나갈 수 있는 차가 뭐가 있죠? 아, 지하철 있어요? 벤츠 안 돼요? 아, 이중주차 때문에 나갈 수가 없어. 아, 오케이. 지하철로 갑시다.
담으시면 되세요.
네?
담으시면 되세요.
아.
저기요, 여기 옷 흘러내렸거든요. 아니, 옷 좀 제대로 입으세요. 이봐요. 이봐요!